안녕하십니까. 최강정보 김남우 인사 올리겠습니다. 자, 오늘은 2025년 7월 29일 화요일입니다. 예, 여러분들 편안한 일상 보내고 계시온지요? 자, 7월 경마가 마무리되고 이제 다음 주 돌아온 주는 8월 경마가 시작이 되고요. 돌아온 주는 제주가 휴장이기 때문에 금요일 부산만, 또 토요일은 부산, 서울 섞여서 서울 9개, 부산 5개 진행이 되고, 일요일은 서울만 14개 진행이 됩니다. 금요일 부산도 14개만 진행이 되고요. 예, 이번 주 금토일 모두 14개씩 경주가 준비가 되어 있는데, 출전 등록 현황 보니까 뭐 깨지는 경주는 없을 것 같고, 부산은 전 경주 1등급, 토요일 5경주 빼고는 전 경주 풀게이트로 진행이 될 것 같고, 서울은 2개 경주 깨질 걸로 보이는데 또 분할될 경주가 있는 만큼 서울은 지난주처럼 출전 두수 많지 않습니다만은 굉장히 까다로운 그런 편성이 또 펼쳐질 듯 보입니다. 지난주 서울에서 너무나도 무기력한 모습을 보여드려서 우리 회원님께 너무 죄송스러운 마음을 가지고 있고요. 뭐 제주는 뭐 적중 1등 할 정도로 나름 제주는 성과가 있었는데 서울에서 초중반 좀 아쉬움도 있었고, 또 특히 마지막 경주는 방송부터 블랙모스코 놓고 가겠다 말씀을 드렸는데 또 현장에서 크라남성 상태가 너무너무 좋다 보니까 따라가도 되겠다 싶어서 놓고 공략했더니 이 갑자기 그 폴대 그림자 보고 말이 점프를 했죠. 뛰다가 그 여파로 4착에 머물면서 1, 2, 3, 4착당 4마리만 추천드렸는데 이 충마가 4착되면서 후착길이 들어온 또 아쉬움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 자, 이번 주 집중력을 발휘해서 집중력을 높여서 더욱더 열심히 준비하고자 하고요. 자, 이번 주 KRA컵 클래식 대상 경주가 펼쳐지는 한 주간입니다. 자, 늘 그랬듯이 대상 경주 관심만 있을 때 방송 올려드렸었는데 오늘도 강력한 인기 1위 글로벌 히트가 좀 불안 요소가 있어서 이렇게 방송을 준비했고요. 뭐 최종적으로 일요일 경주인 만큼 토요일까지 잘 체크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1차 분석 방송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 출마 등록 현황 보시면은 11마리 출전을 하고요. 아무래도 이번 경주가 마령 경주이기 때문에 3세 이상만 출전이 가능하는데 다 4세 이상이죠. 자, 4세 이상이기 때문에 동일하게 57의 부중을 부여받고요. 이 중에 암말은 딱 한 마리 있습니다. 원더풀 슬루. 그래서 암말은 마이너스 2kg. 그래서 이 원더풀 슬루는 55의 부중을 부여받고 경주를 치러야 됩니다. 전부 57의 동일 부중에 원더풀 슬루만 마이너스 2kg에서 55의 부중이고요.
예, 우승 상금 보시면 아시겠지만 무려 3억 8,500이에요. 2천만 원도 1억 5,400, 3천만 돼도 9,800. 큰 상금이 걸린 경주이기 때문에 예, 서울, 부산에 내놓으라 하는 대표 말들이 대거 출전을 했습니다. 그 전에 우리 여러분들 월문자 이벤트 먼저 공지를 드릴게요. 자, 매월 첫 주 진행을 합니다. 요번 주는 1일날 시작해서 31일까지 시행이 되니까 무려 5주간입니다. 자, 이번 달부터는 금액이 이렇게 먼저 이렇게 돼서 이렇게 올라간 점 이해 말씀 바라겠고요. 예, 편하신 시간에 지금 방송 보시고 예, 일찍 일찍 신청해 주시면 감사하겠고, 이번 주는 15일간 요 금액인 만큼 최선 다해서 우리 회원님들 성원에 보답을 드리겠습니다. 많은 신청 이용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자, 바로 분석을 해볼게요. 자, 서대 글로벌히트가 불안 요소가 있다 말씀을 드렸는데, 자, 글로벌히트 같은 경우는 5월 25일 부산광역시장배 우승한 이후에 6월에 있었던 오너스컵은 출전을 안 했습니다. 6월 1일에 있었던, 죄송합니다. 6월 29일 오너스컵은 출전을 안 했는데, 일각에서는 뭐 마필 보호차에서 출전을 안 했다 이런 얘기 하신 분도 계신데, 제가 볼 때는 이날 뛰고 나서 다리가 또 안 좋아졌어요. 이 마필이 선천적으로 다리가 안 좋았던 마필인데 26주에서 관리를 잘해가지고 좋은 성적을 냈던 마필입니다. 직전 뛰고 나서 다리가 조금 더 안 좋아지는 감이 있다 보니까 직전 오너스컵은 출전을 포기했고, 자, 이번에도 보면은 진료 변경을 한번 보시면은 오른쪽 앞다리 쪽에 발굽에 염증이 생겨가지고 좀 휴식을 취하고 나오는데, 그래서 공백이 있죠. 근데 생각보다 지금 말이 좀 둔한 감이 있어요. 그래서 조교 동영상 한번 준비를 해봤습니다. 자, 이게 월요일, 어제죠. 어제 혜선이가 훈련하는 모습인데 한번 보시면은 뭐 이때는 뭐 가볍게 구보 위주로 마필, 날도 덥고 하니까 무리 안 하는 거는 맞고요. 컨디션 위주로 길게 몸 풀어주는데, 이게 이제 일요일입니다. 일요일. 자, 일요일은 모처럼 수보를 때렸어요. 수보 훈련을 했는데 강한 병합 훈련을 시행을 했는데, 한번 보시면은 지금 안쪽에 있는 말이 월드리스트캣 국산 4군 마필입니다. 이게 글로벌 히트인데 한번 보세요. 순수하게.
자, 월드리켓은 뭐 채찍 한 대 대고 가볍게 몰고 가는데, 자, 글로벌 히트 좀 많이 둔해 보이죠? 많이 둔해 보여요. 자, 채찍을 대매도 압도적인 걸음을 벌이지 못하는 모습이고, 생각보다 뒤도 좀 덜 들어가는 모습이라, 자, 요게 지금 또 지난주 목요일 영상인데 비 많이 올 때라 큰 의미는 없고, 자, 분명 일요일 모습만 본다라면은 뒤로 돌려야죠. 예, 일요일 모습만 보면 좀 둔한 감이 있어요. 둔한 감이 있고, 채찍을 내면 최근함에도 국산 4곤마필 못 나와 할 정도로 아직까지 많이 무거운 모습입니다. 아무래도 공백 여파가 좀 있어 보이기 때문에, 자, 이 글로벌 히트 당일까지 체크를 하셔야 될 거예요, 우리 여러분들. 자, 말은 생물체지 기계가 아닙니다. 자, 글로벌 히트 최근에 대상경주 4연승 했기 때문에 압도적 인기를 모을 마필은 맞는데, 자, 이번에는 우리 여러분들 저도 당연히 체크를 할 건데, 우리 여러분들도 토요일까지 또 일요일 현장까지 컨디션 체크를 잘 하셔야 될 거고요. 혜성이 타는 말 내용이 잘 나오고 있으니까 제가 잘 파악해서 이 마필 정확히 어떻게 처리할지는 토요일 저녁 방송부터 공개하고 말씀을 드릴게요. 자, 철저히 체크 한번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원더풀 솔로 같은 경우는 유일하게 이 암말로 출전을 하기 때문에 2kg 감량 이점은 있고요. 자, 이 원더풀 솔로 역시도 컨디션 변화가 좀 심한 마필이죠. 좋았다 안 좋았다, 좋았다 안 좋았다. 또 체중 변동도 심했던 그런 마필인데, 자, 이게 세영이가 타기 때문에 원래 문세영 기수가 지난주 기승정지 유예를 하려다가 요번주 요거 타는 바람에 지난주 기승정지를 먹고 요번주 탑니다만은, 자, 요때 성적은 모두 암말레이스였어요. 암말레이스고, 아무래도 이강서 트랙라이더, 이강서 전직 기수죠. 추열이랑 종준이 동기인데, 트랙라이더 하면서 올해 조교사 면허를 땄어요. 그래서 내년에 조교사 데뷔를 앞두고 있는데, 강서가 만지고 세영이가 타기 때문에 이 원더풀 솔로 어느 정도 인기몰이가 될 거고, 34조 마필 관리가 잘 되긴 하는데 아무래도 암말로서 이제 5세 후반입니다. 자, 걸음이 더 늘어날 말은 아니고 당연히 컨디션 여부에 따라서 또 토요일 같은 경우는 토요일 일요일 서울은 외곽이 좀 더 유리했습니다. 안쪽보다는. 또 편한 선행 나선 말들이 좀 선전을 펼쳤던 주로 흐름이었고, 또 일요일 경주 결과 보면 주로 파리가 4였어요. 어느 정도 기록이 좀 빠르게 형성이 됐던 상황이었는데, 자, 아무래도 컨디션, 이 말은 컨디션과 그날 주로 흐름 따라서 틀릴 것 같습니다. 그래서 원더풀 슬루는 복병 역할은 하겠지만은 강하게 보기 좀 어렵지 않을까 싶고, 이 게이트 번호가 아닙니다. 앞에 3, 4 이런 거는 우선 출전 우선 순위고요. 대상경주 우승 전력 있는 말들이 우선 순위가 있기 때문에. 자, 석세스 백파는 요번에 진경기수가 겸이가 탈 거예요. 겸이가 탈 예정인데, 자, 직전에 너무나도 무기력한 모습을 보였죠. 자, 이날은 1600거리 최외곽이었습니다. 16번. 뭘 어떻게 할 수가 없었고, 이 말은 또 모래 민감해요. 모래 민감하기 때문에 이 마필의 최적정 거리는 2000m로 보고 있습니다. 이때처럼 2000m 대상경주 우승했었죠. 자, 그 직전은 또 외곽이 무거웠어요. 이날 부산이 안쪽이 가볍고 외곽이 무거웠던 날 이 석세스 백파하고 이때 단승식 인기 1위 팔렸던 스피드형, 그리고 단승식 1.6이었고 연식 1.1인데 부러졌죠. 이날 스피드형도 상태가 굉장히 좋아서 개인적으로 얘를 놓고 이 디스파이트 원에 한 방 때렸었죠. 아, 제가 현장에서는 디스파이트 원을 놓고 이 스피드형에 한 방을 때렸었는데 한강 클래식을 고민 끝에 빼서 아쉬움을 줬습니다. 한강 클래스. 자, 이 두 마리가 직접 모두 늦발하고 외곽 돌면서 거리 손실도 많았고 외곽이 무거웠던 줄에서 두 마필이 공이 고전했던 상황입니다. 자, 다만 이 석세스 백파 게이트가 좀 관건일 것 같고 2000m 거리 적성은 나쁘지 않아요. 다만 이 마필이 모래 맞고 조금 밀리는 부분, 밀렸다 올라오는 부분, 또 이게 또 처음에 스타트가 잘 나오면 좀 끄는 습성이 또 있거든요. 그런 부분을 겸이가 얼마나 잘 제어하느냐, 처음 타보죠. 그런 부분이 관건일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석세스 백파 외곽 게이트를 부여받고 주로가 지난주처럼 외곽이 유리한 주로라면 경기 풀기가 좋아요. 그래서 감고 나갈 수 있는 마필, 복병으로서는 충분히 역할을 할 수 있는 마필입니다. 직접 뭐 바닥 쳤다가 덜 팔릴 수 있다면은 복병으로서는 충분히 가치가 있죠. 이때 모습 보신다면은. 자, 스피드형 직전에 1600 적정 거리에 상태가 너무너무 좋았었어요. 그래서 저도 방송까지는 전날 방송까지는 얘를 놓고 가겠다 했지만 현장에서 안쪽이 너무너무 가볍다 보니까 이 디스파이트 인을 놓고 공략해서 적중을 못했는데 얘도 직전에 늦발을 해버렸습니다. 단식 1.686 늦발하면서 많은 팬분들의 원성을 들었던 그 마필인데, 자, 이번에는 제2 이제 기회를 놓쳤죠. 계속 기회를 줬는데 우승을 못했기 때문에 도윤이가 탈 예정입니다. 정도윤 기수.
컨디션이 여전히 좋고, 자, 이 마필은 좀 마일러의 성격이 강하죠. 1600, 1800을 적정거리로 보고 있지만, 자, 2000m에서도 잘 뛰었어요. 그래서 스피드형 보시면은 이날도 10번 게이트, 이날 15번 게이트에서도 나름 거리 게이트 상관없이 능력 발휘가 될 수 있는 마필인 만큼, 자, 스피드형도 충분히 이번 경주에 입상권 후보로 볼 수 있는 그런 마필이죠. 자, 제가 이번 경주 충마급으로 보는 마필은 디스파이트 윈입니다. 자, 이 마필 같은 경우는 이때 안쪽이 좀 가벼웠던 상황에서 시종 인코스 사수하다가 승훈이가 직선에서 중간 부분 진로선 다음에 2차까지 왔는데, 이 디스파이트 윈이 못 뛰었다기보다는 한강 클래스가 잘 뛰었던 경주로 보고 있어요. 거리상. 자, 거리가 늘면 늘수록 이 디스파이트 윈은 좀 더 유리한 마필입니다. 종반 탄력이 굉장히 좋죠. 자, 승훈이 탈 예정인데, 서성훈 기수가 뭐 석세스 백파나 이런 마필 충분히 탈 수 있었음에도 이 디스파이트 윈을 선택한 이유, 이날도 말씀드렸죠. 제가 이를 놓고 가면서 이때 디스파이트를 놓고 가면서 승훈이의 선택을 믿는다. 자, 이 마필의 잠재 능력을 그만큼 높게 평가하고 있는 상황이고, 자, 이 마필 같은 경우는 직전 오너스컵 뛰고 나서 7월 2일부터 7월 8일까지 양쪽 앞다리 저름 진료 병력이 있어요. 그럼에도 또 7월 16일은 산통 병력까지 있음에도 지금 7월 17일부터 일요일까지 습보 훈련만 무려 5회 실시할 정도로 아주 강한 훈련을 시행하고 있습니다. 아, 이렇게 더운데 이렇게 세게 훈련을 해도 되나 이렇게 생각을 했는데 오히려 이번 경주에 대한 기대치가 높은 것 같아요. 자, 디스파이트 윈. 자, 미국산 마필로 지금 아무래도 글로벌 히트나 스피드형, 석세스 다 국산 마필이죠. 자, 국산 마필 상대로 이 미국산 마필의 능력을 제대로 발휘해주지 않을까. 저는 이 디스파이트 윈을 강력한 충마급으로 이번 경주 추천드릴 예정이고요. 자, 영광의 퍼스트. 이 마필은 참 희한하다기보다는 좀 사연이 있는 그런 마필입니다. 이 모마가 영광의 키스인데 이 전형적인 먹튀 마필이었어요. 이 모마가 경매가 그때 1억 5,200인가 팔렸었는데 육군에서 1,600 맞고 퇴사가 됐습니다. 1,600 벌고 이 마주 입장에서 아주 천불이 나죠. 다행히 영광의 키스가 씨앗말로 활용되면서 이 영광의 퍼스트를 생산했는데 다행히 아들이 잘 벌어주고 있어요. 본인이 직접 생산시킨 마필입니다. 그래서 이 영광의 퍼스트 나름 이번에 기대치를 가지고 출전을 시켰는데 이 마필 같은 경우는 직전에도 추천을 드렸어요. 이날 제가 이날 추천을 드렸는데 둘 다 추천을 드렸지만 충마를 구르놓고 나서 틀렸었죠. 아쉬움이 있었던 그 경우 도착길에 들으면서 배당이 이렇게 나왔었는데 이날 제가 추천드렸던 멘트 기억하실 겁니다. 우대입니다. 이 영광의 퍼스트는 이날 7월 13일이 데뷔에 가장 좋은 컨디션으로 출전한다. 자, 이성재 기수답게 이날 또 안쪽이 가벼웠죠. 안쪽 안쪽 파면서 이착되면서 정배당 나왔는데 요번에도 컨디션은 좋습니다. 상당히 준비는 잘하고 나와요. 문제는 자, 이 말이 2군에서 58은 극복한 적이 있습니다만은 요번에 57을 달아야 되거든요. 이제 얘는 말이 작아요. 자, 그리고 서울 원정을 와야 되고 이런 건 이제 체중 체크를 한번 하시면 되겠습니다만은 아무래도 57의 부중을 보여받고 대상경주 입상하기에는 아무래도 전력상 한 수 아래지 않을까. 말은 계속 성장하고 있습니다만은 현재까지 보여준 전력으로는 얘를 강하게 보기는 어렵다. 체중도 체크를 하셔야 되고요. 자, 너투플레이는 요번에 관심을 두셔야 됩니다. 이 너투플레이가 5월 25일 부산 광역시장배 출전한 이후에 그때 오차 갔죠. 이후에 뭐 보면은 뭐 부상 병동이에요. 진료 내역 보면 예. 우전 오른쪽 앞다리 부절 염좌부터 양쪽 뒷다리 다리죠. 파행이라 그러죠. 그것까지 있으면서 지금 공백을 두고 나오는데 이 3조 최영주 조교사가 상당히 기대를 하는 그런 애지중지하는 그런 마필이고 부산 17조 장세한 조교사 친동생이 조교부로 넘어가면서 아주 전담 훈련하고 있는 그런 마필. 자, 얘가 공백을 두고 나오는데 오, 생각보다 말이 괜찮습니다. 토요일, 일요일, 월요일 3일 연속 스포를 때리는데 말이 상당히 많이 컨디션이 올라왔어요. 자, 2000m 늘어난 거리 나쁘지 않습니다. 너투플레이 복병으로 현장에서 한번 더 체크를 하겠고, 자, 노던타임이 2주 전에 출전했었죠. 네, 지난주 일요일날 개인적으로 68 한 방 때렸다가 이 58의 부족을 좀 버겁게 보고 무시를 했었는데 이날 외곽주로가 가벼운 상황에서 코지 기수가 잘 타면서 우승까지 하면서 우리 마번이 2, 3창에 머물렀던 아쉬움이 있었던 그 마필인데, 자, 아무래도 이번에도 토니 조교사가 직접 훈련하면서 의지는 보여요. 문제는 이게 지금 2주 만에 출전하면서 57이거든요. 57의 부중에 이 대상 경주에 입상할 수 있는 능력 마필인가. 자, 이때는 레이팅 95점까지인가 그 1군 하위권 편성이었죠. 그래서 노던타임은 세게 보기는 어렵다. 아예 제외하는 그런 마필이 되겠고요. 이 정문 코빗이 문제인데, 이 정문 코빗 같은 경우는 지금 보시면은 꾸준히 뛰는 강점은 있어요. 1군에 올라와서도 뭐 거리 상관없이. 자, 근데 이 마필 같은 경우는 직전 경주 이후에 양쪽 앞다리 구절염 병력이 있고, 그러다 보니까 훈련 때 보시면 아시겠지만 줄에서 그냥 걸어 다녀요. 말이 걸어 다녀요. 그리고 수영적으로 대체하고 나오는데, 역시 지금 2주 만에 출전에 3주가 되겠죠. 3주. 3주 만에 출전하면서 과연 대상 경주에서 선전할 수 있는 마필인가는 좀 고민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준비 상태로 보면은 강한 조교를 시행을 못해서 이때가 최선인 것 같아요. 물론 이때 14번 게이트라 전개가 꼬인 부분이 있습니다만은, 자, 정목호비 또 강하게 보기는 어려운 그런 마필이고요. 자, 머니크라운 같은 경우는 전력상 한수 아래로 보고 있습니다. 자, 또 57을 달고 올라오기 좀 어려워 보이고, 화면이 조금 더 올려봐야 될 것 같아요. 아, 죄송합니다. 이게 안 올라가네요. 이 투혼의 반석은 31조 동반 출전인데, 자, 5월 25일 부산광역시장배 경주 이후에 공백을 두고 나와요. 어디 외부 휴양을 갔던 것도 아니고, 이 마필 같은 경우는 아직 31조 기대치가 있어가지고 한번 뛰고 나면은 장수에 가서 훈련하고 그랬던 마필인데, 이번엔 장수를 안 내보내고 계속 마방에 있었습니다. 이제 7살 후반이에요. 걸음은 다 나온 마필로 봅니다. 앞에 가도 안 된다 보기 때문에 제외하면서, 자, 요번 경주 입상 유력마를 본다라면은, 자, 여러분들 디스파이트현을 최우선에 놓겠어요. 번호가 아닙니다. 이거 번호가 아니고 출전 우선순위니까 게이트는 수요일날 추첨해서 달라질 거예요. 게이트 따라 또 토요일까지 마무리 훈련까지 다 체크를 해야 되겠고 또 내용까지 확인을 하겠습니다만, 자, 1차 분석에서는 디스파이트 윈을 강력한 충마급으로 추천을 드리고 싶고요. 자, 글로벌 히트는 요번이 불안 요소가 많다. 물론 주말까지 무거운 몸 잘 풀어주고 최선을 다해서 준비를 하겠습니다만은 현재까지는 체크할 부분이 많은 마필이 글로벌 히트가 될 것 같고요. 기본적으로 복병에서는 너트플레이, 그리고 석세스 백파가 먼저 바닥권 쳐서 인기 한 5위권 밀릴 것 같아요. 그렇다면 놀릴 수 있는 찬스로 보고 있고, 개인적으로는 스피드형을 좀 더 좋게 보고 있습니다. 자, 글로벌 히트가 아닌 스피드형 쪽으로 한방 준비하고 있고, 글로벌 히트 뺄 수는 없겠죠. 뺄 수는 없겠는데 현장에서 잘 체크해서 뺄 수 있다라면은 현장 승부로 가야겠죠. 글로벌 히트만 뺄 수 있다면 당연히 짭짤한 환수가 보장되기 때문에 글로벌 히트 최종적인 내용에 따라서 승부로 갈지 그냥 일반 경주 공략할지는 좀 고민을 하겠습니다만, 어찌됐든 자, 이번 경주는 디스파이트 윈을 중심에 놓고 들어가는 레이스다. 자, 최대 목표는 너트 플레이가 될 겁니다. 두 마리만 기억하시고 나머지 1번, 3번, 4번 현장 인기마예요. 원더풀 슬로도 세역이 탔게 되면 좀 팔리겠지만 아무래도 암말로서 편성 자체가 강하다는 판단이고, 이 노던타임, 정문코이, 머니크라운, 투혼의 반성 모두 믿음을 줄 수 있는 그런 말들은 아니다. 자, 어찌됐든 레이팅 높은 이런 말들이 인기를 모을 건데, 자, 아직 더 보여줄 걸음이 있는 디스파이트 윈 꼭 기억하시길 당부드리겠습니다. 자, 승훈이의 선택을 다시 한번 믿겠습니다. 예, 우리 여러분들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렸고, 전국적으로 뭐 여전히 무덥습니다. 온열 질환으로 피해를 보시는 분들 많이 계신데 아무쪼록 건강관리 유의하시고요. 경마는 또 계속 시행이 돼요. 시행이 되는 만큼 지난주 페인을 철저히 분석해서 돌아오는 주는 또 부산, 서울만 시행이 되는 만큼 좀 더 기대치를 높게 가지고 있습니다. 준비 잘해가지고 우리 회원님께 반드시 도움이 될 수 있는 예상을 펼치겠습니다. 예, 편안한 주중 일상 되시었고, 저는 목요일 저녁 금요 분석 방송으로 또 인사를 드리겠고, 한 가지 공지사항을 안 올려드렸네요. 이번 주부터 우리들 라이브 방송을 진행을 합니다. 이 채널은 지금 방송 댓글에 고정 댓글로 달아놓겠고, 라이브 방송 채널은 지금 채널하고는 달라요. 지금 채널은 본방송만 사전 분석 방송 올리고 라이브 채널은 따로 준비를 해놨고요. 지금 채널 밑에 고정 댓글 누르시면 바로 이동이 되니까 이동하셔서 미리 구독해 놓으시면 좋을 거고, 혹시라도 방송 채널을 못 찾으실 때는 코리아레이스 들어가셔서 제 게시판 찾아가시면은 맨 위에 이렇게 돼 있습니다. 고정란에 바뀔 때마다 그때그때 이렇게 실시간 올려놓으니까 이거 누르시면은 예, 여기 쭉 해서 이렇게 해놓습니다. 이거 그냥 누르시기만 하면 돼요. 누르시기만 하면은 예, 지금 요거는 2주 전에 경고 먹었을 때 올렸던 방송이고, 지금 109분 정도 구독을 미리 해놓으셨는데, 예, 요 채널입니다. 요 채널 아니면 요 위에 주소창 기억하셨다가 들어오셔도 되고, 잘 안 보이시나요? 예. 그래서 예, 제 코리아 레이스 게시판 가시면은 바로가기 예, 맨 위에 공지사항으로 올려놓으니까요. 이렇게 돼 있습니다. 가장 좋은 방법은 지금 보시는 방송 채널 예, 밑에 고정 댓글 보시면은 가장 쉽게 접속이 가능하실 것 같습니다. 예, 우리 여러분들 다시 한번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렸고 편안한 일상 보내십시오. 감사합니다. 김남우였습니다.